남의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말자. 우리는 남의 이야기에 대해 왈가왈부하고 싶은 유혹에 휩싸인다. 때로는 그저 재미로 남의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한 말에 심한 상처를 받기도 한다. 아무런 근거 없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험담하는 것처럼 무정한 행동은 없다. 우리는 누구나 완벽하지 못하다. 그것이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너무 자세한 계획은 금물. 우리는 스케줄 다이어리를 항상 가까이에 두고 해야 할 일들을 빼곡히 적는다. 하루를 되돌아보면 다이어리에 적힌 수많은 일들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뭔가를 빼먹은 것처럼 느껴진다. 이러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자. 몇 달이 지났는데도 몇 가지 목표를 아직 달성하지 못했다. 그런데 하필이면 아직 달성하지 못한 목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자. 휴가 여행을 떠나면 주위의 모든 것에 큰 관심을 기울인다. 휴가철에 우리는 눈을 크게 뜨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새로운 곳을 찾아간다. 그런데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의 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습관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하여 바로 눈앞에 놓인 새로운 것도 발견하지 못하게 만든다. 타지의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우리 지역의 관광명소는 좀처럼 방문할 생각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것들을 발견하지 못해 많은 기회를 놓치고 있다. 관념 대 신념. 혼신을 다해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멈출 수가 없다. 그런데 이는 진정한 신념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것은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자가 훌륭한 일을 해낼 것이라는 신념이거나 우리가 한 일 덕분에 다른 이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것이라는 신념이 될 수도 있다. 또한 특정 종교 교리가 옳고 중요하다는 신념이 될 수도 있다. 열정적으로 행동할 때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다. 또한 이러한 모습에 감동받은 사람들 역시 동참하게 된다. 경험이 인격을 형성하는 거야. 때때로 우리는 좀 더 편안한 삶을 원한다. 그러나 힘든 시절에 자신을 어떻게 다스렸느냐가 진정한 자기 모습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들은 처음부터 모든 것이 주어진 상태에서 시작하지 않았으며 열심히 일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엄청난 고생을 했다.
인생은 살아볼만해. 냉소적이고 결정론적으로 삶을 바라보는 것은 결코 지성적이지 않다. 이는 실로 슬픈 일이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이 너무 지루해서 더 이상 흥미를 느낄 수 없는 것처럼 행동한다. 그런데 인생을 지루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자신의 생각과 태도이다. 어떠한 것도 좋아하지 않고 어떠한 것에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과연 얼마나 재밌을까. 친구를 초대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 집이 더러워서, 요리를 잘 못해서, 아니면 가구가 너무 초라해서 사람들을 초대하기가 망설여지는가. 이는 친구들이 우리 집에 오는 진짜 이유를 망각한 것이다. 친구들은 우리가 왕족처럼 살아가서가 아니라 우리를 좋아하고 우리와 함께 있고 싶어서 오는 것이다. 친구들이 와서 편안하게 느끼는 집이라면 그것으로 충분히 매력적이다. 은근한 사랑과 정열. 영화를 보면 대개 강렬한 몸짓, 완벽한 말, 정열을 담아 사랑을 표현한다. 어쩜 이렇게 우리의 사랑과 다른 것일까? 은근한 사랑으로는 큰 스크린을 꽉 채울 수가 없다. 너무나 미묘하고 은밀할 뿐만 아니라 극적 긴장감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는 영화 속에 살고 있지 않고 현실적인 세상에 살고 있다. 세상 전부를 다 안겨줄 것처럼 과도한 애정을 퍼붓는 것보다는 항상 포옹으로 속삭이는 사람이 훨씬 좋은 애인이다. 믿기지 않는 행복. 간혹 별다른 이유도 없이 행복할 때가 있다. 이때 자신의 감정에 대해 조목조목 따져서 분석해서는 안 된다. 그저 그 행복을 마음껏 누려라. 정신적인 행복. 우리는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보다는 아름다운 봄날씨, 아이들의 사랑, 별이 반짝이는 밤 등 정신적인 것에서 더 큰 만족을 얻는다. 그런데도 백화점에서 우리의 마음을 충족시켜 줄 수 없는 것들을 사들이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은가.